토니 애벗 호주 총리는 14일 호주는 몇 주 내에 아시아인프라투자은행에 가입할지 여부를 결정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호주의 줄리 비숍 외교장관은 16일 호주는 이미 아시아인프라투자은행 사항과 관련해 중국과 협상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毕晓普说，澳大利亚已经向中国 提出了关于亚太行动的
비숍 장관은 호주는 이미 중국의 아시아인프라투자은행에 관한 의문을 제기했으며 지속적으로 소통하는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We want to ensure that anything that we invest in meets the very high standards of the kind of multilateral institutions that Australia has supported in the past. And so these are matters that we're continually discussing with China. A number of our close friends in New Zealand and the United Kingdom have signed up to negotiate with China on this.
이에 앞서 애벗 총리는 14일 호주는 진정한 다각기구에 참가할 의향이 있고 신중하게 검토 중이라며 아시아인프라투자은행 가입 여부는 몇 주 내에 결정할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는 또 미국과 일본을 포함한 더 많은 국가들이 가입하기를 바랐습니다. 아시아인프라투자은행은 중국이 창도한 아시아를 위한 기반시설 발행기구이며 본부는 베이징에 있습니다. 지난 6일 러우지워이 중국 재정부 부장은 지금까지 27개 나라가 아시아인프라투자은행에 참가해 창립 회원국이 될 의향을 밝혔다고 전했습니다. 영국 재정부도 지난 12일 아시아인프라투자은행의 창립 회원국이 하나로 될 것이라고 선포했습니다.